안녕하세요. 턱관절 중점진료 오복만세치과입니다. 턱관절 통증이 있다면 아시죠? 턱관절 치료는 바로 오복만세치과. 입을 벌릴 때 걸리는 느낌이 있고 턱에서 소리가 날 때가 있어요. 입이 벌어지다가 마는 느낌이에요. 턱이 아프기도 해요. 어제는 오른쪽이 심했고 오늘은 왼쪽이 그랬어요. 처음 아픈 건 5개월 정도 됐어요. 그때는 벌릴 때 턱에서 소리만 났어요. 한동안 안 그러다 어제부터 턱이 걸리는 느낌과 소리가 나요. 턱관절 중점진료 오복만세치과에서는 4회 외래진료를 시행하였고 첫 번째 진료 후에는 아픈 건 사라졌고 턱에서 소리만 남아있어요 라고 하셨고 네 번의 외래진료를 통해 통증이 사라진 상태가 유지가 되는 것을 확인 후 턱관절 치료를 종료하였습니다. 어린 나이에 턱이 아프고 소리가 날 경우에는 척추측만에 대한 검사가 필요합니다. 턱관절 통증이 있다면 아시죠? 턱관절은 바로 오복만세치과.